오케이.
나는 겸사겸사 저는 올리고 내일은 여기 일찍 와서
지난 12.3 비상계엄 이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국민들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대통령 지지율은 45%를 넘었고 수도권 서울에서는 무려 51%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다수의 언론은 이 같은 시중 여론은 외면한 채 친민주 성향의 목소리 위주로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YTN은 탄핵 찬성 집회의 숫자가 부족하자 탄핵 반대 집회 영상을 찍어서 마치 탄핵을 찬성하는 집단의 무리처럼 둔갑을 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SBS, KBS, MBC를 비롯한 심지어 조중동까지 이와 같은 축소 보도 또는 아예 보도를 하지 않거나 왜곡된 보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비굴한 것은 보수 언론입니다. 보수 언론의 대명사로 불리는 조선일보는 지난 1월 7일 이런 제하의 기사를 냈습니다. 집회 1번지 된 한남동 일주일 새 동네가 거대 하수구 됐다. 주민, 상인, 경찰, 졸지의 전쟁터. 그리고 기사에 실린 사진에는 이런 문구가 달려 있습니다. 지난 5일 오후 서울 용산구 한남동 집회 장소 인근 한 편의점 앞에 쓰레기 봉투가 쌓여 있다. 보수신문에 또 보수 언론의 대명사였던 조선일보는 이렇게 10만 명 이상의 국민들이 나와서 대통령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이 현장을 고작 하수구장, 쓰레기장, 쓰레기 더미라고밖에 표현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인데요. 저는 얼마나 대한민국의 언론이 사실은 왜곡돼 있고 속된 말로 썩어 있는지 여러분께 증명해드리고 보여드리기 위해 지금 그 편의점, 해당 기사에 실린 편의점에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언론이 공정한 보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 같은 시국에 이 같은 위기까지 왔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오늘의 취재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당 기사에 실린 이마트24 편의점 앞에 나와 있는데요. 한 가지 의문점을 해소하기 위해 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첫째, 기사의 핵심 내용을 보면 마치 집회에 참석하시는 시민분들께서 무차별적으로 편의점을 사용하시고 쓰레기를 완전 하수구장 쓰레기 더미로 만들어 놓은 것처럼 보도를 했습니다. 근데 현장에 와보니까 아까 전에 들어가서 편의점 알바생과 대화를 하면서 느낀 거는 매 시간마다 교대를 서는 근무를 하는 알바생은 딱 한 명입니다. 근데 많은 인원의 시민분들께서 편의점을 이용할 때 한 명의 알바생이 계산을 하면서 또 편의점 바깥 환경까지 신경을 쓸 수 있는 겨를이 없습니다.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바깥 환경을 신경 쓰실 수가 없고요. 또 두 번째 보시면 지금 쓰레기가 알바생이 관리를 하고 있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시민분들께서 식사를 하시고 자발적으로 지금 정돈되게 쓰레기를 버리셨습니다. 한번 카메라 비춰주시죠. 그리고 뒤편도 보시면 여기는 지금 3개의 쓰레기 봉투만 쌓여 있지만 해당 기사를 보면 한 10개, 12개까지 쌓여있는 것으로 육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뜻은 즉슨 그만큼 많은 물건이 팔렸다는 것 아닌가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상식으로 보았을 때도 네, 이렇게 정돈되게 버려주고 계십니다. <laughs> 네, 근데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상식으로 생각을 해도 밖에 그만큼 많은 쓰레기가 쌓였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시민분들께서 편의점을 사용하시고 편의점은 아마 연초에 가장 높은 월 매출을 찍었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것은 뭐 어린 아이에게 물어봐도 당연한 답변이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의문점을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또다시 한번 오늘 이 취재를 통해서 느끼는 것은 얼마나 대한민국의 <laughs> 언론이 왜곡된 보도, 편향적인 보도, 누구의 지시를 받아서 그런 보도를 하는지 저희는 전부 다 알 수는 없지만 대한민국의 언론이 깨어나지 않는 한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저는 오늘 취재를 하면서 사실 이런 질문이 들었습니다. 진짜 집회 현장을 보고 기사를 낼 게 쓰레기라는 주제 하나밖에 없다면 과연 쓰레기를 취재하는 것은 저희 보수 집회에 적합한 것인지 아니면 민노총의 좌파 집회에 적합한 것인지 저희가 다시 한번 객관적으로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민노총의 이 또 좌파들의 집회 현장을 가보면요, 담배꽁초부터 그분들이 쓰시는 각종 물품들이 길바닥에 널브러져 있게 버려집니다. 또 그분들은 하시는 말씀이 이것은 노이즈 마케팅의 일부다라면서 변명을 하시지만 쓰레기를 버리는데 무슨 변명이 있습니까? 오늘의 현장 취재를 통해 저는 대한민국의 언론, 심지어 보수 언론의 대명사라고 불리던 조선일보까지도 이젠 더 이상 믿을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행동할 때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 정말 저희가 들을 만한 내용은 나라를 사랑하는 우파 유튜버 분들의 방송이 아닐까라는 정말 대한민국의 처참한 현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여러분도 이와 같은 조선일보를 비롯한 모든 대한민국의 언론 취소 운동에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믿을 거는 정말 자유일보, FNL 뉴스 그리고 우파 유튜버 분들, 그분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 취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 우리의 귀와 눈과 또 마음이 정말 진실이 무엇인지 사실이 무엇인지에 대해 깨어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메리 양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